11월 18일 간밤의 주요 소식. 매크로. 통화정책에 대해 연준 부의장 필리프 제퍼슨. 지금 정책금리는 중립 수준에 다가가고 있다. 추가 금리 인하는 천천히 진행해야 한다고 발언. 백악관 경제자문관 케빈 해서트이 고용시장에 혼재된 신호가 있다며 기업들이 AI 도입으로 신규 채용을 덜 할 가능성도 있다고 언급. US 트레저리가 채권 발행 계획 관련해서 쿠폰채 입찰 사이즈 당분간 유지하겠다는 가이던스 발표. 장기채 경매 수요가 약해졌고 이에 따라 미국채 장기 수익률이 다시 오르는 분위기. 엔비디아가 오는 19일 실적 발표 앞두고 있고 이 실적이 기술 섹터 랠리의 분수령이 될 가능성. 금리 인하 기대가 꺾이는 것은 성장가치주 중심 시장에는 부담. 게다가 반복적으로 발행되고 있는 회사채와 국채 또한 시장의 변동성을 키우는 요인. 아마존은 총 발행 회사채 물량을 150억 달러 규모로 설정. 정치 정책. 재무부 장관 스카트 베선트이 채권 발행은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으로 이어가겠다고 발표. 채권시장 안정 메시지인 동시에 재정 부담 증가 가능성에 대한 경계 신호. 전 재무장관 재니트 옐런이 도널드 트럼프 정부의 관세 지출 확대가 미국 경제 기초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 바나나 리퍼블릭 직전이라고 코멘트. 바나나 리퍼블릭이란 과거 중남미 국가들이 정치 불안 플러스 부패 플러스 경제 망조가 겹친 나라들을 조롱하던 단어. 이 덕인지 모르겠지만 밈이 24시간 만에 97% 상승. 주식시장 관점. 투자자들이 지금 확실한 방향 잡기 전에 큰 베팅을 자제 중. 특히 기술 AI주의 기대치가 높았던 상태라서 연준 발언처럼 금리 인하 기대가 낮아지면 기술주 변동성 증가할 수 있음. 금리 인하 기대가 줄었다는 건 대출금리, 모기지금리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 한국도 현재 6%까지 상승한 상태. 그 외 일본 장기채 금리 폭등, 트럼프, 하원의 앱스타인 파일 공개 표결 지시, 마이클 버리, AICPX GDP 대비 고점 도달 그래프 업로드. 정리. 이번 주 매크로 중심은 일본. 환율과 장기 부양책이 동시에 어떻게 되는가를 관찰할 필요. 트럼프에게 정치적 압박이 계속되고 있는데 지속될수록 트럼프는 더욱 부양책에 힘을 쏟을 것. 다만 CDS가 급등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 나라들의 장기채 흐름이 좋지 않음. 이는 시장이 계속되는 채권 발행을 통한 부양책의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이며 지속 불가능한 랠리의 부담을 느끼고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